응답 38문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믿는 자가 죽을 때 그리스도에게 받는 유익, 그리고 이제는 죽을 때가 아니라 부활할 때 그리스도에게서 받는 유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를 볼까요? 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 영원한 행복, 영원토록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하는, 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합니다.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조문을 보면서 하나씩 볼까요? 자, 신자가 부활할 때는 그리스도에게 무슨 유익을 받는가? 자, 부활 때 어떻게 되는가? 신자가 부활할 때는 영광 중에 다시 살아남을 입습니다. 그리고 심판날에 일어날 두 가지가 뭐죠? 첫 번째는 죄 없다 하심을 공개적으로 사면을 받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완전히 복을 받아 영원토록 하나님을 흡족하게 즐거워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씩 따져볼까요? 자, 부활이 유익이 된다는 점은 뭐 그렇게 어색하지 않으므로 바로 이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영광 중에 다시 살아남을 입는다. 우리를 부활시켜주는 것, 육신이 영혼과 다시 영원히 연합하는, 이게 대체 이제 어떤 모습일까? 우리는 상상하기가 힘들어요. 뭐 미스코리아처럼 영화배우처럼 또는 뭐 건강한 힘센 멋있는 몸을 가진 그런 모습으로 부활하게 될지, 우리는 정확하게 어떤 모습일지는 잘 몰라요. 예수님께서 부활 후의 모습, 또 그 영원히 빛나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 우리가 그냥 그저 막연하게 상상할 수 있지만 우리 상상 이상으로 영광 중에 우리는 다시 살아난다. 이게 오늘 우리가 가지는 유익입니다. 자, 그리고 심판날에 정작 일어날 일이 뭐냐? 바로 밝히 안다 하심과 죄 없다 하심을 받습니다. 이 하나님 뜻대로 살다 보면 세상 사람들과 마찰을 빚고 오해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이때마다 우리가 처세술도 없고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괜히 손해만 보고 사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생이 우리의 전부라면 우리는 바보 중에 바보일 거예요. 근데 심판날, 부활의 그날 공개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죄 없다 인정하세요. 사면하여 주시죠. 이때 악인들은 수치를 당하겠죠. 우리는 지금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지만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으로 부분적으로 우리가 아는 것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뭐 가식을 떨 수 있습니다. 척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하실 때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하여 선하다, 공개적으로 인정해 주세요. 이게 바로 부활의 유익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칭의, 의로운 옷을 입히시사 바로 우리가 우리의 남은 죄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의가 입혀서 우리는 충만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진짜 절정이 뭘까요? 영원토록 하나님을 흡족하게 즐거워하는 이 최고의 복, 복 중의 복. 지금 우리 수준으로 천국에 가면 도대체 무엇을 하고 살지 답답해요. 영원한 삶이라고 하니까요. 하나님과 영광스러운 교제, 하나님과 영광스러운 교제뿐만 아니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가 감사하고 감격했던 바로 그 하나님, 지루할 틈도 없고 지루할 수도 없죠. 하나님을 즐거워한다. 항상 영원토록 온전히 즐거워하는. 그러게 우리가 소요리문답 1문답을 통해서 인간의 존재 목적, 그게 오늘 그리스도의 중보의 유익의 가장 절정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이 복으로 마무리됩니다. 흔히 우리가 이제 세상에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천국에서 받는 상이 달라진다고 생각해요. 자, 소요리문답을 잘 공부해 온 분이라면 이제 그런 이야기가 좀 이상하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뭐 계급, 상대적인 어떤 금면류관, 개털모자 이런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죠. 바로 하나님과 마주대하는 교제하는 지극한 복, 완벽하고 거룩한 이 행복의 상태가 되어서 상상 못할 이 기쁨으로 채워진다는 것이 천국에서 가장 큰 상급이라는 겁니다. 여기 우리는 가슴이 벅차오르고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가지는 생각하는 평수구가 얼마인가, 어떤 차를 타고 다니는가, 얼마나 돈이 많은가에 따라서 물질의 어떤 다름과 이것이 어떤 행복의 기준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한 분, 그분만이 오늘 우리의 최고의 상급이고 최고의 복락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가장 큰 유익이 됩니다. 여러분, 이 유익을 놓치지 마시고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건강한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